오늘 성경은 마가복음 14장 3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장례 준비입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고난주간 수요일에 예수님은 장례 준비를 받으셨습니다. 즉 이날 예수님의 파격적인 행보로 나병 환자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인이 값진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합니다. 3절 말씀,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그리고 한 제자는 배반하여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합니다. 10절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11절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한 여인의 예수님께 향유 부음에 대하여 어떤 사람들은 낭비한다 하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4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향유의 값을 계산해 가며 여인을 책망합니다. 5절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귀한 여러분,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것이 낭비일까요? 이에 대한 예수님은 낭비나 허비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여인을 괴롭게 하고 있는 사람들을 제지합니다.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여인의 향유 부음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다 합니다. 6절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의 이런 장례를 위한 헌신은 항상 기회가 있는 것은 아니라 합니다. 7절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인이 힘을 다하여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였다고 합니다. 8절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여인의 이 섬김은 복음과 함께하는 좋은 모범이라 합니다. 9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십자가를 앞에 둔 예수님께 좋은 헌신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제자의 배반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께 향유로 섬기는 자도 있었고 배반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 대한 배신 없이 주님께 향기로 섬김을 위해 나를 깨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